자, 원의 방정식 문제풀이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6번부터 보시면 지금 문제가 점 A랑 원이 원 위에 있는 P에 대해서 선분 AP의 길이가 정수인 점 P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이런 원이 있어요. 이 친구는 중심의 좌표가 0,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이런 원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A라는 점이 있다고 합시다. A라는 점은 8,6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위를 돌아다니는 점 P가 있는데 그 AP의 길이가 지금 뭐가 됐으면 좋겠냐면은 그 길이 자체가 정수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아주 단순해. 뭐냐면 그냥 여기 AP의 길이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최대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최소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할게. 정수인 길이, 길이가 정수인 거 찾을 때는 그 길이가 최대일 때 최소일 때 먼저 찾으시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는 최대 최소일 때 어떻게 구하죠? 중심이랑 이 점이랑의 거리 먼저 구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 길이를 구하시면 64에 36 더하면 100이니까 이 친구의 길이가 10이 될 거예요. 그러면 최대 길이가 여기 있을 때잖아. 반지름만큼 더한 이 친구가 최대 길이인데 이때 길이가 13이 될 거야. 왜냐면 10에다가 반지름 3 더하니까. 맞아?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을 때 요만큼의 길이가 최소가 될 것 같은데 최소는 거리가 7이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왜 구했냐면 봐봐. 일단은 여기서부터 P가 여기 있을 때 거리가 최대고 그거 정수의 길이 맞잖아. 13 되는 거 맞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단 최대 길이가 13이 되는 거 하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의 길이가 12가 되는 순간이 있지 않겠어? 근데 거기만 있을까? 아니면 여기 밑에도 있지 않겠어? 여기 밑에도 거리가 12가 되는 순간이 있지 않겠냐고. 맞아? 그럼 그 앞에 11이 되는 순간이 있지 않겠어? 무슨 말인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지금 13이 되는 순간은 하나가 있다는 거 확인을 했어. 최대가 13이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12가 되는 거 이거 한 개고 12가 되는 거 몇 개? 두 개가 있겠죠? 위아래. 자, 11이 되는 것도 몇 개가 있겠어? 두 개. 계속 이렇게 간다라는 거, 그쵸? 10이 되는 것도 두 개고 9가 되는 것도 두 개고 8이 되는 것도 두 개인데 7이 되는 건 하나야. 왜? 최소값이 7이잖아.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 아, 7이 되는 거는 한 개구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 다 몇 개야? 다 두 개씩 이렇게 있게 되니까 총 개수는 몇 개 된다? 두 개씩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총 10개에다가 위아래 두 개씩 하니까 총 12개가 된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겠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문제 58번 봅시다.
자, 58번 보시면은 점이랑 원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 선분 AP를 2대1로 내분한 점 Q가 나타낸 도형은 원이다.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 친구 봐봐. 우리 요거 어떤 문제였어? 어떤 유형이었어 이거? 원 위를 돌아다니는 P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점 0,3은 여기 위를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0,3은 이 원 위에 있는 점이 되는 거잖아. 왜냐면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점 A가 될 거예요. 맞나? 여기 위에 있는 A. 그 다음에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 P에 대해서 P가 어딜까 뭐 있겠죠? 요거를 여기 P가 있는데 AP를 지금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래. AP를 2대1로 내분한다는 얘기는 얘를 3등분한 다음에 한 여기 있는 지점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여기만 있겠어? 아니잖아. 어디도 있겠어? 이 친구는 지금 보면은 여기 P가 있을 때 얘를 이 친구를 2대1로 내분하는 여기에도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요걸 그리면 원이 된다는데 당연히 P가 여기 올라올 수도 있겠죠. A에 완전 일치할 수도 있을 거야. 여기 올라오면 그냥 여기가 될 거야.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요걸 이제 그리면 요런 원이 된다는 거예요. 요런 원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 원을 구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라고 했잖아. 어떻게 생각하라고? 그냥 자취의 방정식이야. 이 문제가 유형이 뭐냐면 자취의 방정식이잖아. 자취의 방정식은 어떻게 하는 거였어? 내가 찾고자 하는 그 점, 이걸 Q라고 하는데 지금 내가 찾고자 하는 점 Q를 X prime, Y prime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을 A, B라고 잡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신경 쓴 점, 주어진 점 A라는 점도 있겠죠? A라는 점이 지금 0,3이 될 텐데 이렇게 지금 얘네 셋의 관계만 일단 표현하면 돼요. 자, 어떤 관계냐면 AP를 2대1로 내분하는 게 얘야. 즉 AP를 2대1로 내분하는 거가 될 테니까 A라는 점 0,3이랑 P라는 점 A, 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 Q를 찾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2 더하기 1 분의 엇갈려 곱하면 2a가 되고 앞에 곱한 거 없을 거고 2 더하기 1 분의 엇갈려 곱하면 2b 더하기 3이라고 내분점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친구랑 누가 똑같냐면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같다 는 얘기는 x좌표끼리 똑같고 y좌표끼리 똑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x'을 3분의 2a라고 쓸 수 있고 y'을 3분의 2b 더하기 3이라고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a는 3 곱하고 2로 나누니까 2분의 3 x'이 될 거고 이렇게 자, 이 친구는 b에 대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3 곱하고 3 뺀 다음에 2로 나누겠죠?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 이렇게 냅뒀어? 왜 AB로 냅둔 거야? AB는 여기 원 위의 점이니까 이 원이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9라는 원이니까 이 점이 여기 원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대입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입을 하시게 되면은 저 친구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9가 되겠죠. 그쵸? 그럼 다시 a 대신에 얘를 집어넣고 b 대신에 이놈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느냐? 2분의 3x prime 전체의 제곱 플러스 2분의 3y prime 마이너스 3 전체의 제곱이 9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괜찮겠어? 그래서 이 친구를 정리하면 이제 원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어차피 중심만 찾으면 되니까 요거 묶어내면 x좌표 중심의 좌표 0이 될 거예요. 요거 이제 3, 2분의 3으로 묶어내면 1 될 때 0이 되죠. 그러니까 y가 1 되면 0이 되잖아. 그래서 0,1이 중심의 좌표가 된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58번도 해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60번 봅시다. 자, 60번도 마찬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건데 요거는 간략하게 좀 써볼게요. 지웁시다. 요것도 이제 지우겠습니다. 자, 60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60번 문제 보시면은 요 친구 지금 두 점에 대해서 PA 대 PB, 요 친구가 K 대 1-K라고 지금 요렇게 나와 있는 친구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봐봐봐. 생각해봐. 일단 원래 우리가 어떻게 해요? 원래 어떻게 하냐면 요 친구 P라는 점을 X prime, Y prime이라고 잡는 거 아까 전 문제랑 비슷하죠. 우리가 그 점을 찾아내는 거, 그 원이 된다고 하니까, 그쵸? 반지름이 이게 원이 되니까 어쨌든 그 우리가 움직이는 그 도형을 찾아야 돼서 이 친구 P라는 점을 X prime, Y prime 잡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 친구 이렇게 잡으시면은 우리가 요거 내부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 같다. 요거 쓰셔가지고 그럼 쓰면 여기 쓴 것까지 한번 해봅시다. K의 PB 요 친구랑 1-K의 PA 요 친구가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 같아지게 된다. 요거 할 거 아니야. 그럼 봐봐. 원래 우리가 어떻게 해? 여기 A라는 점이 지금 마이너스 2,0라고 돼 있고 B라는 점이 3,0라고 돼 있잖아. 그럼 얘 거리 여기 집어넣고 얘 거리 집어넣어서 이제 전개해서 막 원 모양을 찾아내잖아. 생각을 해봐봐. 결국 우리 이거 양변 제곱해서 하잖아. 얘 루트 때문에. 맞지? 그럼 요거 제곱된 거 생기겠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원래는 풀 때 이거 풀잖아. 막 제곱돼 있고 제곱되고 요건 제곱돼서 전개해서 막 묶어주고 하면 이거 식이 복잡하겠어? 안 복잡하겠어? 너무 복잡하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진짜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엄청나게 복잡해요. 그럼 우리는 어떤 방식을 취해야 되느냐? 요거 빨리 눈치를 채셔야 돼. 뭔가 이거 X축에 놓여 있는 거고, 그쵸? 물론 꼭 X축에 놓여 있어야 이거 쓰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 우리가 공부했던 것 중에 이런 원이 있을 거야. 아폴로씨, 아폴로니우스. 응? 아폴로니우스 원이라는 게 있었잖아. 그치? 그거 어떤 관계였어요? 그거? 요렇게 되는 거였어. A점이랑 B점이 있으면 그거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 해가지고 그 길이비를 찾으면 결과적으로 여기도 찍히고 여기도 찍혀가지고 요런 원이 되는 거, 뭐 이런 형태의 개념 우리 배운 적이 있어요. 이런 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이걸로 찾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좀 정리가 안 되니까 결국 그냥 요 두 점만 찾으면 우리가 원 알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찾겠다는 거예요. 괜찮겠어? 그럼 볼게. 지금 보시면은 이거 PA 길이가 K일 때 PB의 길이가 1-K가 된다라는 거니까 여기 점이 P가 되고 여기 점도 지금 P가 되잖아요. 얘를 뭐 P1이라고 P2라고 하면 이 P1, P2가 이 원 지름의 양끝점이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여기가 뭐가 되는 거고 K가 되는 거, 여기가 1-K가 될 거 아니겠어? 그러면 PA, PB가 K 대 1-K가 되잖아. 그럼 우리가 요 점을 찾을 거야. 이거 찾기 쉽다고. 왜냐? 어차피 X축에서만 놀면 되는 거잖아. 요거 다 X축의 점들이니까. X축에서만 놀면 되니까 A라는 점을 마이너스 2로 놓고 B라는 점은 3으로 놓고 그냥 요것만 하시면 돼요. 요거 내분점만. 그래서 P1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P1 보시면 일단 내분점이잖아요. 요거 내분점이니까 요 친구 둘이 더해. K랑 1-K 더하면 뭐가 되죠? 1이 되겠죠. 아주 thank you죠. 그 다음에 엇갈려서 곱한 거 3K, 엇갈려서 곱한 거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2K, 요거 이제 더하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이게 바로 P1이에요. 계산까지 하시게 되면 이 친구 뭐가 되냐? 1분의 5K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P2 찾아볼게요. P2. 자, P2 보시면 P2는 봐봐. 이게 K가 되고 요게 1-K가 돼야 돼. 이렇게 길이가 지금 보시면 맞지? K 대 1-K, K 대 1-K. 아, 그러니까 얘는 P2는 K 대 1-K 외분점, 외분점. 그쵸? 그러면 이 친구는 빼는 거죠. K에서 1-K를 빼. 분의 엇갈려서 곱하니까 3K. 요걸 빼는 거죠. 그럼 플러스 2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계산하시게 되면은 2k-1분의 5k 플러스 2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봐봐. 이 친구 원이 지금 원이 반지름이 6이니까 지름의 길이는 몇이 되겠어요? 지름은 12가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아, 이 점에서 이 점을 뺀 게, 이 점에서 이 점을 뺀 게 12가 돼야 된다. 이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빼버려. 여기서 이거 빼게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2k-1분의 k k 플러스 2 여기에서 요거 뺀 거 5k 마이너스 2 요거를 뺀 친구가 몇이 돼야 된다? 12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요거 이제 넘어가면은 2k 마이너스 1분의 k 플러스 2 이 친구가 5k 플러스 플러스 10 되는 거 맞겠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친구 양변에 2k-1까지 곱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K 플러스 2는 얘네들이 곱한 거니까 5, 2, 10 k 제곱 그 다음에 20이니까 15 k가 될 거고 20에서 5k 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다 넘겨버리면은 10k 제곱 플러스 14k 마이너스 12가 제로가 될 거고 2로 약분이 되네요. 5k 제곱 플러스 7k 마이너스 6이 제로가 된다고요. 그래서 이 친구 k 값이 2분의 1부터 1 사이에 있는 거네요. 인수분해를 하기는 해야겠네요. 그러면 5, 1, 3, 2 이렇게 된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여기 붙고 이렇게 붙으면 여기 플러스, 아이고 잘못 붙였다. 마이너스가 여기 붙고 이렇게 플러스가 붙으면 이제 플러스 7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k 값이 5분의 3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어떻게 된다? k가 2분의 1과 1 사이 있으니까 요 놈이 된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봐봐. 여러분들이 아폴로니우스의 원을 알아야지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와버렸어. 그치? 근데 내가 웬만한 건 이걸로 풀린다고 하니까 이거 기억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그냥 때려 넣는 거. 아, 무조건 돼. 웬만하면 돼. 근데 이거 계산하는 게 진짜 힘들 거야. 해보시면 알 거야. 그래서 요 방법이 훨씬 편하다는 거. 그러니까 아폴로니우스를 알면은 좀 더 편리한 게 있는 거니까 공부를 하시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런 방법으로 좀 해결을 해봅시다. 60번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67번 문제 봅시다. 67번. 요건 이제 다 지울게요. 자, 두 원의 두 교점 AB라 때 AB의 중점좌표를 A, B라고 하자. 그럼 요거 봐봐.
이렇게 두 원이 있는데 두 원, 하나의 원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 친구가 13이라고 되어 있는 친구고요. 이 한 친구는 x-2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 이 친구가 5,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그랬을 때 두 교점을 A랑 B라고 하겠대요. 여기 있는 점을 A라고 놓으면 여기 있는 점이 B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 지금 보시면은 AB랑 선분 AB랑 AB의 중점의 좌표를 A, B라고 하겠대요. 여기에 중점의 좌표를 A, B라고 하겠대요. 여러분들 요 점의 좌표 구할 때 아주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얘가 원의 중심이고 여기도 원의 중심이잖아. 그러면 얘네 둘을 잇잖아요. 이 원의 두 중심을 이으면 이 친구가 AB의 중간 지점을 지나요. 그 무슨 말이냐? 우리가 여기가 2등분 된다는 거, 현이 이렇게 2등분 된다는 건 알고 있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 두 중심으로 만든 요 직선이 결국 요 현의 방정식, 공통현의 방정식의 중간을 지난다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있는 요 중점, 즉 AB의 중점은 즉 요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겠다? 요 점을 구하기 위해서 그냥 요 공통현의 방정식이랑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해가지고 교점을 찾아주겠다. 요겁니다. 괜찮겠어? 자, 그래서 여기 중심의 좌표를 먼저 써봅시다. 여기 중심의 좌표는 0,0이 될 거고요. 여기 중심의 좌표가 2,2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 친구의 기울기는 요 직선부터 요거부터 구할까요? 기울기 필요하죠. 직선 구할 때 기울기는 1이 될 거야. x제곱을 뺀 거고 y제곱을 뺀 거. 그다음에 0,0을 지나. 그럼 직선은 어떻게 된다? 직선은 y는 x라는 직선이 되겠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여기 AB 공통현의 방정식 구할 텐데 요거 어떻게 구해? 아주 간단하지, 그치? 요거 뭐로 만들고, 요거 일반형으로 만들고, 요것도 뭐로 만들고, 일반형으로 만들고. 4, 4, 8이니까 3 이렇게 되겠다. 일반형 만드는데 어떻게 한다? 그냥 아무 데서나 아무 데서나 빼라. 그쵸? 공통현의 방정식 할 때 그냥 두 원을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버릴게. 그러면은 4x 4y 마이너스 16이 제로 여기까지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괜찮겠어? 자, 그러면 지금 4로 약분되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제로가 되죠. 그럼 이놈이랑 결국 우리가 찾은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랑 여기 직선을 yx랑 연립하면 그냥 나오는 점이겠죠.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버려. X 대신에 y 넣던 y 대신에 x 넣던 집어넣어버려. 그러면 2x가 4니까 x가 몇이 된다? X가 2가 되고 y도 몇이 되겠어요? 2가 되겠죠. 아, 그래서 이 교점의 방정식, 이 교점이 뭐가 된다? 교점이 2,2가 된다. 어? 무슨 얘기지? 그럼 얘가 결국엔 여길 지나는 거였네, 그치? 굉장히 무서운 일이 일어났어요. 얘가 여기를 지나는 거였어. 그래서 교점이 2,2가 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2,2니까 이거 왜 그래요? 그러는데 2,2 될 수 있어요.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요런 형태였던 거야. 지금 그림을 내가 대략적으로 문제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린 거잖아요. 그쵸? 근데 풀고 나니까 똑같이 나왔다는 거. 그림이 이런 상황이었다는 거야. 하나의 원이 있으면은 얘가 이렇게 지나는 거였어. 요런 상황이었다는 거야. 요런 상황. 그래서 이 친구가 이 공통현의 방정식인 이 원의 중간을 지나고 있던 거야. 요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놀라지 말고 이 친구 2,2니까 그냥 얘가 A고 얘가 B니까 A의 2배에서 2를 더하면 주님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2A 플러스 B거든요. 그러면 이게 4 더하기 2니까 몇이 돼요? 요거 6 정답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괜찮겠어? 그러면 이 친구도 해결이 됐고. 나 67번. 아, 68번 68번. 자, 68번 보시면은 두 원의 중심을 각각 C와 C2로 공통현을 통과 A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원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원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원이 있는데 지금 중심을 C, C prime 이렇게 얘기를 한대. 이 친구 중심을 C고 여기 중심을 C prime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만나는 점을 AB라고 한대요. 두 원의 공통현의 현을 선분을 AB라고 한다. 그럼 여기가 이제 A가 되고 여기가 이제 B가 되겠죠. 그래서 요 사각형의 뭘 구하래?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이 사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 있습니다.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아까 여기서 했던 건 좀 비슷한데 여기서 얘네 둘은 항상 어떻게 만나? 중심과 중심을 잇고 현은 수직으로 만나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네 둘이 이렇게 중심끼리요. 그 다음에 현을 이렇게 그어요. 그럼 얘네들이 항상 어떻게 만난다? 얘네들이 항상 수직으로 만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사각형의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대각선끼리 대각선끼리 곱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대각선 대각선을 곱해가지고 반으로 나눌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 우리가 사각형 있을 때 어떤 사각형 있으면 이런 사각형 있으면 대각선, 대각선 없이 수직이야. 수직이면은 요거 평행하게 올리면 요렇게 되잖아. 요 평행하게 내리면 요렇게 되잖아. 요 평행하게 이렇게 하면 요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 평행하게 이렇게 하면 요렇게 되잖아. 맞아? 그럼 여기가 이제 똑같이 90도겠죠? 그러니까 이거 가로 곱하기 세로 한 게 대각선끼리 곱한 거잖아. 근데 우리가 요 넓이 갖고 요 넓이 갖고 요 넓이 갖고 요 넓이 같으니까 반으로 나누면 요 안쪽 넓이가 나오겠죠? 그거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각선의 길이만 서로 구해주면 문제 없겠네. 그거를 지금부터 할 겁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공통현의 방정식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 C의 좌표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라고 할게요. 이 친구를. 이 친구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라고 하고 저 친구를 2, 1이라고 합시다. 이 친구를 이렇게 할게. 그러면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루트 20이에요. 여기가 요 길이 루트 20이 될 거고 요쪽 반지름의 길이가 뭐 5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여기가 수직이 아니니까 요 길이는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할 수가 있어. 그러면 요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요 길이 어떻게 구할 거냐? 어떻게 구했어 우리? 여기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치? 여기 길이가 똑같으니까 요 길이 구해가지고 피타고라스로 요거 구하겠다. 요거 괜찮겠어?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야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한다? 직선의 방정식, 공통현의 방정식 구할 때는 두 원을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 친구 일반형으로 바꾸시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6y 플러스 9에다가 1 더하면 10인데 마이너스 10 되겠네요. 하나의 원은 이렇게 돼요. 앞에 원은 전개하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뒤에 원도 전개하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 그 다음에 4, 1 하니까 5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은 두 원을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두 원을 빼버리게 되면은 6x 플러스 8y 플러스 10이 제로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두 다 2로 나누면은 3x 플러스 4y 플러스 5는 제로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점이건 이 점이건 상관없어. 어차피 뭐 이쪽을 쓸 거든 이쪽을 쓸 거든 뭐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뭐 이 점부터 여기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볼게요. 그럼 거리 D는 어떻게 되느냐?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 9 더하기 16 분의 마이너스 1 넣고 3 넣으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3, 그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12 더하기 5 이렇게 되겠죠. 그 친구가 5분의 계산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15니까 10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친구가 2가 나오게 됩니다. 아, 여기 거리가 몇이다? 여기 거리가 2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2가. 자, 그러면 이 친구 어떻게 되겠다? 피타고라스 쓰면 20에서 4를 빼게 되니까 몇이 되는 거죠? 20에서 4를 빼면은 16이 되겠네. 그쵸? 16이니까 여기가 몇이 된다? 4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다. 여기도 근데 수직이 꼭 구할 필요 없겠네. 여기 5고 4니까 수직이 몇이야? 여기가 3이구나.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는 몇이에요? 4가 되는 건, 아, 그럼 다 찾았다. 서로 대각선, 다각형 넓이 바로 구해볼게. 다각형 넓이는 어떻게 하겠다? 대각선 길이 5 곱하기 대각선의 길이 8, 거기다가 절반 해야 되니까 2분의 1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20 이런 식으로 구해 주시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68번도 해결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69번 봅시다. 자, 69번 보시면 두 원의 교점과 1,0을 지나는 원의 넓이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새로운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한다? 하나의 원을 두고 하나의 원에다가 k배 한 다음에 는 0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일반형으로 고친 다음에 이거 바로 쓰시면 돼요. 자, 이 전개하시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아, 플러스네요. 플러스 2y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마이너스 플러스 4. 이게 첫 번째 원, 그 첫 번째 나와 있는 원이 될 거예요. 이거 전개 일반형으로 바꾸시면은 하나의 원이 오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친구도 전개하시게 되면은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y에다가 이 친구가 9에서 4인데 13이죠. 5를 빼게 되니까 8. 이 친구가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라고요? 한쪽 원에다가 그냥 k 곱해서 더한 다음에 는 0. 이게 바로 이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원이 이해돼요? 원 두 개가 있는데 원 둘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한쪽 원에다가 k배해서 그냥 더해라. 괜찮아요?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어디를 지나요? 이 친구가 1,0을 지난대. 그러면 1, 0, 1, 0, 1, 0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1, 0 넣으면은 1 빼기 4 더하기 4 k에다가 여기도 1, 0, 1, 0 넣으면 1 빼기 6 더하기 8. 요게 성립을 한다니까. 1,0을 지난다니까. 그러면 계산하시면 이 친구가 3k가 마이너스 1이니까 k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다시 마이너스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또 다른 새로운 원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친구를 이쪽에다가 다시 넘어서 쓸게요. 이거 지울게. 그러면 x제곱 여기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으면은 이 친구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Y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분의 4 y 마이너스 3분의 8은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하시고 다시 표준형으로 바꾸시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원의 넓이가 2분의 13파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거 그냥 계산하시면 알겠죠? 정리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해보시고, 자, 우리는 마지막 문제 72번 봅시다. 자, 72번 두 원의 교점과 점 0,0, 그 다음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요것도 72번 식만 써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72번 뭐냐면은 원이 두 개가 나왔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하라고? 앞이랑 똑같아요. 한쪽 원이 있고 또 하나의 원은 원, 2라고 하면은 한쪽에다 k 대한 다음에 는 0 하라고요. 그럼 지금 여기 미지수가 a랑 또 k가 될 거야. 미지수 두 개지. 근데 지나는 점 몇 개 나왔어? 0,0이랑 2, 마이너스 나왔잖아. 그럼 이 점 넣었을 때 하나씩, 요 점 넣었을 때 하나씩, 식 두 개 나올 거 아니겠어? 그럼 식 두 개를 어떻게 해라? 연립하셔가지고 A랑 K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다시 전개하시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친구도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을까요? 괜찮겠어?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원 하시는 분들은 풀이 해오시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